안녕하세요. 자연재벌 농부입니다. 남원시 귀농체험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남원 다음관에 들렸는데요. 남원 다음관은 매주 월요일은 휴관하고요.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관람료 없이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시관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관 앞에는 휴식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유명한 화백들의 벽화와 옛날 남원 첫돌길 제한으로 문화와 휴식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녹지 공간입니다. 일 층은 남원 포레스트로 남원의 근현대와 지역의 이야기 및 남원다움 일보를 담은 전문 서가가 있습니다. 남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추억을 공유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층 일 전시실에 들리시면은 공간의 추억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인력거를 타시면서 남원의 근현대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천년의 기억 짓다 기획전이 열리고 있는 공간인데요. 오월 이십팔일까지 열린다고 하네요. 이 전시실은 나도 공무원이라는 주제로 시대별 행정의 변천사와 행정 광물을 전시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남원의 역사 잘 보셨나요?
다음은 농촌 체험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주마을인데요. 남원시 주천면에 위치한 곳으로 농촌 체험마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통 떡 만들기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열심히 인절미를 만들고 계시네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하시죠? 이제 다 완성한 떡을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씩인데요. 좀 하나, 유자 하나 이렇게 담아가세요.
이어서 농장 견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무숙골 양봉 농장으로 정병묵 대표님의 양봉 노하우를 듣고 있습니다.
모든 농사가 그렇잖아요. 이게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 보니까 재작년에는 냉해로 인해 가지고 벌 키우는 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또 작년에도 그랬죠. 작년에도 냉해 때문에 꿀이 들어올 시기에 굉장히 차가워져 버린 거예요, 날씨가 아래. 그러니까 꿀이 응고가 안 돼가지고 소위 얘기하면 물꿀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제 피해를 많이 보고, 또 남원 지역은 이쪽은 피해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인간이 재앙을 부르죠. 난개발을 너무 하다 보니까 이 주천 지역에 포크레인이 작년에만 한 육백 대 정도 이상 들어왔어요.
벌들이 활동을 열심히 하네요.
태양광이 붙어가지고 마을을 덮쳐버린 마을이 이 주천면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복귀가 됐는데,
이어서 찾은 농장은 김윤란 대표님의 딸기와 멜론 농장이 되겠습니다. 남원시 주생면에 위치한 곳으로 토경딸기와 멜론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계속 쭉 살아왔고요. 시골에는 거의 연고가 없어요. 집사람 고향은 함양이고요. 그다음에 처음 여기 귀농을 결심, 이제 직장생활 하다가 귀농을 결심을 하고 지역을 이제 찾다가 이제 강, 이제 우리나라 강원도 예를 들어서 강원도, 경상도, 뭐 전라도, 전라남도 이렇게 찾다 지역을 찾다가 하나씩 지어갔어요. 강원도는 너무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 <laughs> 그래서 제한시켜놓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뭐 이제 충청도 지방은 그때 당시 좀 가뭄이 좀 많이 들었더라고요. <laughs> 거기도 제하고 찾, 찾다가 아무래도 애들도 좀 애가 둘인데 또 군보다는 인구가 그래도 조금 있는 시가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남원으로 결정을 했고, 남원이 또 다른 곳보다는 접근할 수 있는 작물들이 다양하게 있다는 것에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았어요. 회전이 빨라요. 그냥 한 달 키워서 이제 공판장에 내면은 바로바로 입금이 돼요. 어, 나머지는 뭐 메론이나 아니면 다른 것보다는 키워서 한 번에 뽑아낼 수 있는 종류는 딱 그 당시에 가격이 안 좋으면
대표님께서 귀농 정착기를 잘 설명해 주셨네요.
꾸준하게
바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했어요.
네, 이번 시간은 농창업 사업계획서 작성 시간입니다. 김요한, 이홍래 두 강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시스템을 그대로 갖다가 소상공인에다가 임의로 박아놓는 형태가 너무 많아요. 교육이나 이런 거 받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듣기에는 있어 보이는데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는다는 부분이 거기 부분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상품은 없는데 고객은 있어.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의 최종적인 방향은 뭐냐면 대표님들 고객입니다. 우리는 고객부터 시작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농업인 교육하다 보면은요, 마케팅 교육할 때 우리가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생산자 관점에서 고민하지 말고 소비자 관점에서 우리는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 제가 꼭 얘기합니다.
근데 그래서 어, 직거래도 안 하는데 괜히 직거래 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른 말이라도 겁나
이제 소득은 이제 진흥청이나 이런 기관을 통해서 이제 어,
건조를 피하고 생활을 해서 가정의 정부 지원금을요?
예, 그렇죠. 뭐 그런 부분들을 사업계획서를 하고 그 외에 그다음에 일단 저희는 일단은 계획서
네, 다음 시간에는 직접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진행하고 발표로 이어지겠습니다.
계획서에다 단독.
지난주부터 실시한 갈등관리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남원에 와서 공동체를 형성을 하면 아주 나 혼자 살아가겠다고 하지만 저희는 소규모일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이연아 센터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대표님들. 그러니까 관계성에 대해서 여기서 나 혼자 살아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귀농을 조금 생각해 보셔야 돼요. <laughs> 같이 살고 같이 더불어서 생각, 생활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딱 있으셔야지 그때부터 뭐가 있을까요, 대표님들? 내 생활하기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조금 버리시고 아, 공동체 일원으로서 내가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는 마음이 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 기억하셨어요? <laughs> 다, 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건강 박수로 이번 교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복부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드시죠? <laughs> 자, 이렇게 돌려보고요.
다양한 박수를 통해서 건강을 지켜주기 바랍니다.
당겨보시고, 자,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무엇보다 웃음이 건강의 치료제인 것 같습니다.
아! 한 번씩 한 번 해볼까요? 그거를 한 세 번만 하고. 좀 창피해요. 근데 연습하면 자꾸 하면 좋아져요. 다시 한 세 번만 할게요. 창피하니까. 안 창피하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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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지 아세요? 몸에, 내 몸 안에 돌아다니는 나쁜 찌꺼기들 있죠. 그걸 쓰레기라고 해요, 쓰레기. 우리 집에도 쓰레기 좀 냄새나고 빨리 치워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이거예요. 여기, 여기. 야! 할 때마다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목소리도 같이 하세요. 야!
이 차 교육 수고 많으셨고요.
야! 야! 바로 세상 이만큼 가야지.
다음 교육은 사월 이십육일에 시작되고 이십팔 일까지 이어집니다.
야! 너무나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